안녕하세요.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웃음코디 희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앞에 영상 보시고 율동 열심히 하셨지요? 자, 지금부터는 웃음을 가지고 저와 함께 즐겁게 또 몸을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 오장육부, 우리 뱃속이 건강해지면서 우리 어르신들 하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로 편안하게 서주세요. 그리고 무릎이 건강하시다면 저와 같이 살짝 살짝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무릎이 많이 아프시다, 수술을 하셨다 그러시면 안 하시고 그대로 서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무릎을 살짝 살짝 움직여 볼게요. 자, 온몸에 힘을 쭉 빼주세요. 빼시고, 자, 우리 양손은 가슴으로 올라와서 툭툭툭툭 두드리시면 됩니다. 자, 이때 소리는 허 하고 뱉어주시면 돼요. 자, 같이 가슴 치시면서 무릎은 하실 수 있는 어르신들만 하시면 됩니다. 자, 두드리시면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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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제 양손을 편안하게 밑으로 내리시고요. 다리는 반동을 자꾸 주세요. 무릎이 허락한다면 자, 양손을 그냥 편안하게 제자리에서 다리도 굽혔다 폈다 띄었다 놨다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자, 온몸에 힘을 빼고 이제 저 따라서 허허허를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는데요. 하늘을 잠깐 올려다보고 하셔도 좋습니다. 자, 천장이나 하늘 쳐다보시고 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허허. 자, 가슴 한번 다시 두드리시면서 허허허허 허허허허 허허허허. 잘하셨습니다. 자, 혼자 하시려니까 조금 쑥스러우시죠? 하지만 온몸에 힘을 한번 빼주면서 편안하게 웃으실 수 있는 운동이고요. 이 운동을 하시면 스트레스가 많이 해소되는 것도 느끼실 거고 의외로 허벅지 쪽에 힘이 좀 들어간다는 사실도 느끼실 겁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힘을 쭉 빼고 다리만 살짝 살짝 움직이시면서 한번 가슴 두드리고 힘 빼고 다시 한번 힘차게 웃어볼게요. 자, 다리 살짝 살짝 저 따라서 허 허허허허 허허허허 온몸에 힘 빼시고 온몸에 힘 빼시고 온몸에 힘 빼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오늘은 몸을 편안하게 기운을 빼고 편하게 웃는 웃음을 해보았습니다. 자, 편하게 웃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머리가 좋아지는 공부하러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어르신들 수고하셨습니다. 하하하하. 하하하하.